안녕하십니까. 광명닥터 김기남TV의 김기남입니다. 어제는 국민의힘 5차 TV토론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황교안 후보가 윤석열 후보에게 사전투표 폐지 문제, 수개표 도입 문제, 선관위가 주장하는 원상회복 능력이 있다는 종이 문제와 선거 조작에 대한 입장 등을 윤석열 후보에게 물었고, 윤석열 후보는 소신껏 성실한 답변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후보 토론하시겠습니까?
윤석열 후보께 질문하겠습니다.
네.
질문이 많이 집중돼서 힘드실 것 같은데 아마 간단하게 대답할 수 있는 이런 질문을 하겠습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선거 공작과 부정 선거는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자행될 수가 있습니다. 부정선거는 대부분 사전투표제의 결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전투표제를 폐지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윤 후보께서는 동의하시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 사전투표가 또 필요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뭐 사전투표를 과거에 지방 고검에 있을 때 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아직 거기에 대해서는 뭐 폐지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폐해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나요?
그 필요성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전자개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전자개표 이후에도 많은 문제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전자개표를 수개표로 전환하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묻습니다.
그것도 뭐 제가 개인 의견은 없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전자개표를 하고 독일에서는 전자개표가 위헌이라고 해서 연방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을 내려서 전자개표를 안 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고치고 문제가 없으면 계속할 수 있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문제가 많이 생기고 있어서 제가 국민들의 걱정을 반영해서 전자투표를 수개표로 바꾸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동의를 하시나요?
뭐 문제가 있다면은 약간의 문제만 있어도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도 대법원 판결로 대선도 다시 치른 적이 있고 그런 문제 때문에 독일에서도 연방헌법재판소가 이걸 위헌 판결을 내려서 독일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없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취지를 알겠습니다. 예, 취지를 알겠습니다. 윤 후보께서는 원상회복 종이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네, 원상.
원상회복 종이.
못 들어보셨어요?
처음 들어봤어요. 네.
이번 투표 용지에서 빳빳한 투표용지가 나왔는데 선관위에서 해명하기를 그건 원상회복이 되는 종이를 썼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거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원상회복이 어떤 식으로 원상회복이 된다?
그러니까 투표를 접어서 집어넣어도 시간 지나면 이게 아주 판판해진다, 빳빳해진다는 거예요.
아, 이게요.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나요? 투표함 속에서 펴지.
글쎄요, 이번에 재검표에서 보니까 빳빳한 투표용지가 많이 나온 겁니다. 그걸 물으니까 원상 회복 능력이 있는 그런 종이를 썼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여쭤보는 겁니다.
아직 제가 깊이 생각을 못 해봐서.
예, 지금 제가 판넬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이제 선관위에서 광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상 회복 능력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 후보로 나온 목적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정권을 교체하려고 하면 선거에 조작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 뜻대로 되지 않고 상대방이 조작 세력에 의해서 좌우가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clears throat> 이유는 저 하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당과 또 우리 국민들 모두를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선거 조작이 허용된다면, 모른 채 한다면 정말 어떻게 우리가 민주주의를 지켜나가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제가 말씀드린 것에 대해서 우리 윤 후보께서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시는지 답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 후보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어떤 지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선거의 공정이라는 거는 민주주의의 기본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향후에 그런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뿐 아니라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 또 이 선거에 의혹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혹 자체가 안 생기도록 더 철저하게 선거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